와, 반장 이거 뭐 경주 석굴암에서나 보던 불상 같은데.
아, 예, 이 세전의 금동불은, 이걸 불감이라고 합니다.
예.
불감. 불감인데, 13존불인데, 그 억겹년의 세월, 그러니까 수많은 세월 속에 그 묻혔던 그 부처님의 13분이 나란히, 나란히 앉아서 그 금빛 얼굴을 하고 계십니다.
어, 예. 예.
예.
어, 이 귀한 우리 참.
<laughs> 예, 예, 13분의 부처님이 한 마음으로 이 중생을 바라보는 구도는 불감형, 이걸 보고 조상, 이 조상이라고 해요.
예.
전형적인 그 오랜 그 세월의, 오랜 세월의 역사, 금동 13불림, 그러니까 존불들의 목척 속의 그 금빛, 그 침묵이 바로 그 역사입니다.
예. 어, 이 귀한 금동불 이제 처음 봅니다.
하여튼 그렇습니다.
저는 13불이 함께 있는 것들이.
나. 예. 다음에는 이제 18존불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, 오늘 이 귀한 금동불 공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, 반장님.
고맙습니다.